자, 오늘은 이 칼데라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칼데라 코인은 차트만 봐도 누가 봐도 정말 끝난 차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요, 세력들이 바닥에서 물량을 정리하고 매집을 끝내놓고 딱 한 번 줄 반등을 준비하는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특히나 십이월 달 재단발 공지 루머와 거래량의 패턴, 그리고 하락의 기울기 둔화, 이 세 가지가 겹치면 이 코인은 탈출 구간이 딱 한 번 만들어질 거거든요. 물론 뭐 여기까지 반등이 나오기 힘들겠지만 overshooting이 한번 나올 때 우리가 이때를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전략으로 세워야 됩니다. 자, 물론 이 칼데라 코인이 올라가기 위해선 당연히 상승의 재료가 필요한데요. 십이월 달에 지금 재단에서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바로 이 에라죠. 이알에이라고 하는 칼데라 코인 재단 내부에서 반복되는 지금 내용들이 있어요. 바로 프로토콜 기능 강화 업데이트, 그리고 토큰 유틸리티 확장인데요. 두 번째로는 신규 파트너 연동 가능성도 있습니다. 재단이 가격을 건드리고 싶을 때 가장 자주 사용하는 재료가 바로 이거고요. 세 번째로는 바로 토큰 소각과 buyback 프로그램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수급을 붙이고 싶을 때 얘네들이 lockup 해제 일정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lockup 해제 일정 전에는 얘네들도 가격을 올려놓고 팔고 싶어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재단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매도하고 나오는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칼데라 코인의 가격 전략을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개별적으로 좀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여기 아래 보시면은요, 제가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공일공 사이구삼 오오사일 번으로요. 칼데라 할 때 그냥 두 글자 있죠. 앞 글자 칼데라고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아, 이 영상 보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시구나 라고 생각해서 칼데라 코인의 매수가와 탈출 목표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 딱딱 알려드리면서 재단 호재 정보까지 좀 남겨놔 드릴 거예요. 당연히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뭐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칼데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뭐 여러분들께 전화를 하거나 귀찮게 하지도 않습니다. 답장으로 요것만 딱 보내드릴 테니까 어, 장문으로 갈 겁니다. 확인하시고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가격에 걸어만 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영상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하기 위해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제가 급등 코인을 추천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공개하기 힘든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라든지 재단 중대 발표, 토큰 소각 buyback 일정들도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거기다가 제가 지금 이 업비트 현물 매매 일지를 보면 그동안 우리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수익을 내왔고 시월달, 십일월달 그 힘든 시장 속에서도 펌프펀 또 저스트로 수익으로 마감했는데 이제 십이월 급등 코인도 여러분들 추천드릴 겁니다. 일 차 히든 코인을 공개할 예정이니까 실시간으로 도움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이미 구독자가 천이백 명 정도 들어와서 함께 하시고 모든 분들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입장하는 방법은요. 공일공 사이구삼 오오사일 제 번호로요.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할 수 있게 링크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클릭만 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거든요. 들어와서 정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요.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요구 전혀 없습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언가 혜택을 드려야지 여러분들도 제 영상 많이 봐주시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혜택을 드리는 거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가오는 대불장을 위해서 여러분들 같이 수익 내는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삼 오오사일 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